Siege mode on.
그 위치는
어이쿠! <laughs> Hey yo! 아니 뭐야, 왜 시작 안 해? Go go please. 자, 테란 가겠습니다. 전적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 바코드 선수고요. 테란전 자신 있으신가 보네요. 테란전 자신 있는 사람들은 꼭 이제 생더블 같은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자, 저도 저의 그 필살기 전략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맵도 투혼이네요, 마침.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전이 좀 안 까다롭나요? 자꾸 나한테 테란을 고르라고 한 거 보니까 저그전이 좀 까다롭긴 한가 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저그가 좀 까다롭긴 해. 럴커랑 히드라가 너무 세긴 해요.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10, 10, 10 10, 10, 10 투탱크 FD 투탱크 FD build로 갑니다. 가자! 요즘 시대에 적응된 MZ세대, MZ 프로토스들은 우리 30대, 40대 파워 FD 맞기를 매우 버거워합니다. 적응을 못하거든요. 자기네들 생각에는 이렇게 빠를 리가 없는데 빠르거든. 자, 바로 10, 10, 10, 10, 10, 10으로 갈 거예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스까지 이렇게 지어줍니다.
준비 완료.
Supply
야, 이 얼굴 긴 놈아, 최적화가 왜 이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MZ세대 분들 그런 분들이 있을 건데 보시면 압니다. 이게 최적화, 이게 최적화야, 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자, 다시 미네랄 9마리 붙여놓고 가스통 파주고
작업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나오는 SCV로 정찰 가지고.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저도 MZ긴 한데 스타로 쳤을 때는 저는 이제 MZ가 아니죠. 스타 한지 오래됐으니까
듣고 있습니다.
스타로 쳤을 때는 경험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팩토리 바로 칼같이 지어주면서 바로 미네랄 캐는데 집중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서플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왜 대각선, 잠깐만, probe를 왜 저기서 만나지? 느낌이 싸한데? 왜 여기서 probe를 만나지? 대각생 더블은 아니겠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니겠지?
듣고 있습니다.
아니네요. 아닙니다. 생더블은 아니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뭐 나쁘지 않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뭐야, 게이트웨이 어딨어? 어? 후진 게이트 뭐야?
알겠습니다.
후진 게이트 개말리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후진 게이트를 때려버리네?
예, 대장님. 예,
그럼 제 입장에서 조금 난감해요.
알겠습니다.
왜냐면 빨리 앞마당을 제압하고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빨리빨리가 안 되잖아. 이렇게 되면은 슬로우 슬로우가 되잖아. 퀵 퀵이 안 되고.
그렇게 하죠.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그냥 일단은 SCV 계속 돌려주면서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일단 일로 와봐. 마린 4개로 페이크만 써주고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 뭐야, SCV 왜 잡혔어? 아씨.
SCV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스타 20년인데 ladder 1500이면 MZ냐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MZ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개말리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다크는 아니겠지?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디테일을 못 봐서 디테일까지 봤었어야 되는데.
준비 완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자, 투탱크 FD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지금 dragoon으로 저렇게
예, 대장님.
툭툭 치고 있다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투탱크의 FD 무서움을 제대로 알려줘야겠구만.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자, SCV 하나 더 붙이고 쭉 달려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Siege mode up까지 해주세요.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금부터 시작이야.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자, 들어가.
기꺼이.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쭉 들어가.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쭉 들어가.
갑니다.
쭉 들어가.
목표 설정.
쭉 때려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쭉 빼줘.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위치는
쭉 빼줘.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전진 앞으로.
어? <laughs> 이게 바로
내려주십시오.
완.
테란이다. 바로 siege mode on. <laughs> 자, siege mode on.
갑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어이쿠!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이게 바로 쭈끼구이식 낚아먹기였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전략 제대로 통했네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대각선이긴 하지만 또 이 전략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laughs> 아, 재밌다. 아, 투탱크 FD 재밌네.